오늘은 평행사변형의 선분의 길이의 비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. 먼저 평행사변형의 선분의 길이의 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평행사변형에 관한 문제에서는 많은 경우 이와 같이 우측과 아래쪽에 닮은 삼각형이 주어질 때가 많고 또 왼쪽과 오른쪽에 닮은 삼각형이 주어질 때가 많습니다. 이때는 이 길이 대 이 길이에 비하고 이 길이 대 이 길이에 비하고 이 길이 대 이 길이의 비는 다 같지요. 그것을 사용해서 풀어갑니다. 이 경우도 이 길이 대 이 길이하고 이 길이 대 이 길이하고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다 같지요. 이런 것을 사용해서 문제를 풀어가면 됩니다. 그런데 이 그림과 같이 왼쪽 오른쪽 보도 우와 아래 보더라도 닮은 삼각형 없지요. 닮은 삼각형 안 보입니다. 이때는 하나는 이와 같이 평행사변형 바깥쪽에 이렇게 손을 연장해가지고 연장해가지고 이렇게 닮은 삼각형을 만들고 이렇게 풉니다. 만들어 놓고 이 길이 대 이 길이 하고 이 길이 대 이 길이 하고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비는 같다. 이렇게 합니다. 그런데 바깥쪽에 이렇게 손을 연장해 가지고 만드는 것도 있고, 이 같은 문제인데 이 안에 이렇게 이 선에 평행으로 이렇게 평행으로 만들어 가지고, 그리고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닮은 삼각형 만들어 놓고 문제를 풀어나가는 이런 문제도 있습니다. 평행사변의 바깥에 이렇게 연장해서 만드는 경우, 이 안에 이렇게 선을 그어가지고 닮은 삼각형을 만드는 경우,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실제 이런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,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각 물음에 답하여라. 물음 일은 이 그림 평행사변 에이비씨디에서 육, 이, 이 조건부터 디피, 디피 대 피이, 이 비를 구하라. 이런 문제입니다. 자, 해보겠습니다. 이것은 위에 이 삼각형하고 밑에 이 삼각형 닮은 삼각형이죠. 때문에 이 B를 생각하면은 구하려는 디비 대 B란 것은 결국 이 거리 대 이 길이 대 이 길이지요. 즉, 이 길이는 육부터 이를 빼가지고 사로 되겠습니다. 때문에 디비 대 B는 육 대 사로 되겠지요. 잘 봐주십시오. 육 대 사입니다. 약분해가지고 삼 대 이, 삼 대 이. 이것이 답입니다. 잘 봐주십시오. 두 번째 문제. 평행사변 에이비씨디에서 이것이 육, 이거 사입니다. 이때 에이피 대 B의 B, 이 B를 구하라. 에이피 대 B입니다. 이 B를 구하라. 이런 문제입니다. 이것은 왼쪽과 오른쪽에 닮은 삼각형을 보고 우선 육, 사이기 때문에 합해서 여기는 십입니다. 때문에 구하려는 B는 에이피 대 B, 에이피 대 B죠. 이것은 그냥 십 대 육으로 되겠죠. 이것 대 이것은 십 대 육과 같습니다. 때문에 십 대 육 약분해서 오 대 삼, 이 답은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이와 같이 처음부터 위에 밑에 또는 왼쪽 오른쪽에 이런 닮은 삼각형이 있을 때는 비교적 간단히 비가 나옵니다. 그런데 세 번째, 큰 세 번째 이거 봅시다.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이에프는 각 변의 중점이다. 이때 에이피 대 비에프는 어떻게 되는가? 이것은 이에프는 각점 중점입니다. 중점, 중점입니다. 이때 이 그림부터 에이피 대 비에프 이 비를 구하라, 이런 문제입니다. 이것은 왼쪽 오른쪽 보도 닮은 삼각형 안 내고 있죠. 이쪽은 사각형 되고 있기 때문에 닮은 삼각형 안 내고 있습니다. 우와 밑을 보더라도 여기는 사각형이기 때문에 닮은 삼각형 없습니다. 이때는 이렇게 합니다. 에이피 대 비에프를 구하기 때문에 이 선을 너무 만지지 말고 비피 대 비 이 선을 쭉 연장해 가지고 이렇게 만듭니다. 바로 이 그림입니다. 이렇게 만들어 놓고 최종적으로 에이피 대 비에이를 구하고 싶기 때문에 에이피 대 비에이는 에이비 대 큐에이로 되지요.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의 닮은 것을 이용해 가지고 에이피 대 비에이는 바로 에이비 대 큐에이다. 이것을 머리에 두고 자 풀어보겠습니다. 우선 연장한 이 부분, 이 부분의 비를 좀 생각합니다. 그때는 우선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, 이 닮은 이 삼각형을 우선 봅니다. 몇 대 몇입니까? 이는 준점이기 때문에 이것이 일 대 일이기 때문에 닮은 삼각형에서 이것도 일 대 일이지요. 그렇죠. 그것을 일단 머리에 두고 이렇게 풉니다. 이 길이의 비를 일로 합니다. 일로 하면은 이 길이는 이거 준점이기 때문에 일, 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로 되지요. 그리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여기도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여기 이라 하면은 여기 이가 되겠지요. 잘 봐주시죠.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비를 생각합니다. 그러면 구하려는 에이피 대 비에프는 바로 이 대 삼이지요. 잘 봐주시죠. 이 대 삼, 즉 에이피 대 비에프는 이 대 삼이다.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정리하면은 에이피 대 비에프 이것은 에이비 대 큐에프다. 그런데 이 그림부터 에이비 대 큐에프는 이 대 삼으로 되겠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자, 네 번째 해보겠습니다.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에이오 대 오피, 이피를 구하라. 에이오 대 오피. 조건은 팔, 사. 이 O는 두 대각선의 교점입니다.
자, 그러면 해보겠습니다. 우선 이 P점을 보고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의 닮은 삼각형의 성질을 이용해 가지고 에이피 대 비씨를 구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이거 팔, 사이기 때문에 합하면 여기 십이지요. 따라서 에이피 대 비씨는 십이 대 사로 되겠지요. 즉 우선 에이피 대 비씨는 십이 대 사, 약분하면 삼 대 일입니다. 괜찮습니까? 즉 여기는 삼 대 일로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O는 이것은 두 대각선의 서로를 이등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일 대 일이지요. 이거 같은 길이죠. 그런데 이 길이를 삼 대 일을 합해가지고 삼, 일 합해가지고 사로 봅니다. 사로 보면은 여기는 같은 길이는 이, 이로 할 수 있죠. 괜찮습니까? 삼 대 삼 대 일부터 이 길이를 사로 했습니다. 오는 중점이기 때문에 사를 이로 나누고 이, 이로 할 수 있죠. 그러면은 에이오 대 오피는 여기 이 길이는 얼마인가 하면 이 길이는 이부터 일을 빼면은 일로 되지요. 일, 일 되지요. 때문에 에이오는 이 대 일입니다. 괜찮습니까? 이 대 이렇게 되겠습니다. 최종적으로 에이오 대 오피는 이 대 일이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예, 평행사변에 관한 문제에서는 이 경우, 이 경우 많기 때문에 잘 복습을 해서 이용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. 오늘 수업은 이만하겠습니다.